세상에서 욥처럼 고난을 많은 받은 사람이 있을까요? 욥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공의롭고 신실한 사람이었지만 사탄의 질투를 받아 온갖 고통과 어려움을 다 겪었습니다. 그는 재정적인 위기를 겪었습니다. 가족을 잃었습니다. 자신의 건강도 잃어버렸습니다. 친구들은 은밀하거나 회개하지 않은 죄 때문에 이 모든 재앙을 받는다고 비난했습니다. 친구들까지도 비난했습니다. 욥은 크게 세 가지의 위기를 경험한 인물입니다. 그 하나가 육체적인 위기를 경험했습니다. 재산과 가족과 건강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음을 받아들이고 온전한 믿음을 지켰는데 욥기 1장 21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육체적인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던 분이 바로 욥입니다. 또 하나의 위기를 받은 것은 신학적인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당시의 생각에 따라 욥이 비참하게 된 원인이었던 것은 죄를 회개하지 않았다고 책망하는 것입니다. 욥도 자신의 의로움에 따라 부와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보응의 법칙을 믿었습니다. 이런 신학적 문제로 친구들과 논쟁하고 고통을 겪게 됩니다. 신학적 위기 앞에서는요, 가만히 하나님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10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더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논쟁으로서는 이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단을 전도하겠다고 가서 이단하고 논쟁을 하면 전도로 그 마음만 상처는 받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욥이 또 한 가지 위기를 만난 것은 영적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는 많은 상실로 낙심하고 자신의 병과 아내와 친구들의 비난을 경험하면서 매우 영적으로 추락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대면한 후에 자신이 친구들과 심각하게 멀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친구들을 용서하셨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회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문제를 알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오늘 성경을 보면 욥은 이전에 가졌던 것보다 갑절로 예전보다 두 배의 몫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결혼 생활을 회복시키고 그에게 다시 가족을 축복해 주시고 욥은 장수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회복의 과정을 보면서 내 노력이나 의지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욥과 욥의 친구들은요, 하나님에 관해 정확하게 알지 못했고 자기 주장만 계속 늘어났습니다. 어쩌면 인생의 회오리 바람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하며 너무 가혹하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읽은 욥기의 끝부분에서는요, 하나님께서 권능과 정의와 주권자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백성을 향해 매우 자비로우신 분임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11절에 욥기에 대한 요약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에서요 두 가지 교훈을 찾을 수 있는데 그 하나는 우리가 배워야 할 본보기로 욥의 인내라는 것입니다. 욥의 인내. 그리고 그 책은 욥에 관한 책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관한 책이기도 합니다. 주께서 주신 결말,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고 고난을 감내한 욥을 기억하고 긍휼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에게 가혹하지만 그분의 목적은 반드시 끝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분의 백성을 회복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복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욥에게 찾아오는 놀라운 회복을 주목해 봅니다. 욥이 회복된 것이 5가지가 있는데 그 5가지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욥에게서 회복된 것 하나가 친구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10절에 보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10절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도라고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욥을 핍박하고 비방하며 비참한 위로자였던 세 친구를 위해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욥의 마지막 시험인 것입니다. 어떻게 자기를 핍박하고 비방하고 비참하게 만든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의 마지막 시험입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습니다. 욥을 통해서. 욥도 겸손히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용서해 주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자연스러운 마음은 친구들의 비난과 질타에 대해 결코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욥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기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생각대로 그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돌이키셨습니다.
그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후에 하나님은 다른 분야에서도 그의 회복을 시작시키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친구들에게 은혜와 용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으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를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11절은 하나님께서 욥의 다른 우정도 회복시켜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 보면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 한번 읽어보실래요? 저기 11절 시작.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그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쾌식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욥기의 앞부분에서는요, 우리는 욥을 알고 본 모든 사람이 그의 존재를 멸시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욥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죄를 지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고난의 대부분을 다른 사람들의 동정 없이 혼자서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그의 친구들과 가족들이 모여서 그와 교제하며 그를 위로하고 격려해 줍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각자 그에게 돈과 금을 관대하게 선물로 가져옴으로써 그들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회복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욥은요, 친구와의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여러분, 친구와의 불편한 관계가 있습니까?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욥처럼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회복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 위로를 얻는 것은 환경을 고치거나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와 가족으로부터 사랑과 이해와 동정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에게 얼마나 큰 축복이었겠습니까? 그리고 의심할 바 없이 이 일은 욥의 이름과 평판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욥의 정당성을 입증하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욥의 고난이 어떤 은밀한 죄로 인해 온 것이 아니고 욥이 위선자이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친구들은 이전처럼 그를 온전히 존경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욥의 우정이 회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욥이 회복할 수 있는 것은 물질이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물질 없으면 살기 어렵잖아요. 욥에게 물질이 회복됐습니다.
아멘.
놀라운 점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전보다 갖던 것을 두 배를 주셨다고 성경은 두 배를요.
아멘.
10절을 보시죠. 10절을 여호와께서 욥에게 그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다고 말합니다. 갑절이나 주셨다고 말합니다. 12절에서 그가 가지고 있던 양과 낙타와 소와 나귀의 수를 1장에 비교해보면 이것이 그가 처음에 가졌던 것에 정확히 두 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구약성경의 두 배의 몫을 통해 하나님은 개인을 그분의 은혜의 특별한 대상으로 표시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장남에게 두 배의 몫을 주어 그가 가족의 머리이자 대표자가 될 것을 표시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엘리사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와 함께 하시는 임재에 대한 특별한 표시로 엘리야의 영을 갑절로 요구했고 실제로 받았습니다. 여러분, 갑절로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물질의 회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욥이 이전에 가졌던 것에 정확히 두 배를 받은 것은 그와 그의 친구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욥에게 머물렀다는 표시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종 욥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느냐? 내 종 욥을 주의 깊게 살펴보았느냐? 온 천하에 그와 같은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나에게 두 배의 축복이 왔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내가 뭐 잘나서 잘 나가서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줬다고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욥이 회복한 것은 가정의 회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정과 재산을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욥의 가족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가 어느 날 열 자녀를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얼마나 가슴 아팠겠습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아내가 슬픔에 잠겨 욥에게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죽으라고 충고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13절에서 욥이 이전에 가졌던 것과 똑같은 수의 아들 7과 딸 셋과 총 10명의 자녀를 더 낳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욥기의 서두에서 열 자녀의 경건함과 욥의 자녀들을 위한 헌물을 드리는 것을 봤습니다. 욥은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예배하며 헌물을 하나님께 드린 것을 우리는 욥기 서두에서 우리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그들의 영적 복지를 위해 아버지 욥의 기도와 중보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바로 서려고 그러면요, 자녀의 이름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들이 있다 그러면 사랑하는 자녀가 있다면 부모는 그 아들이 잘 되기를 원하죠. 자녀가 잘 되기, 딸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서 눈물을 흘립니다. 또 자녀의 이름으로 예물도 드립니다. 욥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욥과 그의 아내에게 경건한 자녀 10명을 더 양육하는 특권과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래요 욥의 가정은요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10명의 자녀를 더 얻음으로써 욥은 자신의 땅과 소유물을 상속받고 그의 성을 이어갈 자녀를 갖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욥은 가정의 회복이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욥은 건강의 축복을 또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처음 연단 받을 때는 사단이 욥을 쳐서 정수리에서부터 발까지 종기가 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의 건강의 복을 주셔서 140년을 더 살게 하셨습니다. 욥은 이제 시험과 연단에서 졸업한 사람입니다. 140년을 살았을 정도로 그런 죽을 때까지 건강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욥의 시험과 연단을 지켜보면서 우리도 연단 받을 때 잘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메시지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회개할 것을 빨리 회개하고 고쳐야 할 것을 빨리 고치고 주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 우리의 영혼의 더러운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정금과 같은 믿음을 소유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욥처럼 우리에게 갑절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욥은 시련의 초기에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집도 재산도 잃어버렸습니다. 자녀도 잃어버렸습니다. 건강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고난은 반드시 끝이 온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반드시 끝이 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고난의 끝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놀라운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갖고 욥처럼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욥처럼 평생의 건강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한 가지로 욥의 그 회복된 것 하나가 미래의 축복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140년의 건강을 더 주시어 그의 미래를 회복시켜 주셨고, 그래야 욥은 그의 손자들뿐만 아니라 증손자들과 그들의 자녀들도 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과 손자 4대를 본 것입니다. 언약의 축복과 기쁨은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회복하신 것의 일부였습니다. 그래 욥은 마침내 죽을 때에 그에게 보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고 그의 자녀와 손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그들의 세대의 미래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욥에게 참으로 큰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시편 127편을 보면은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라고 시편 127편 3절에서 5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결국 회복을 받은 욥의 지상적인 기쁨의 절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우정과 재산, 가족과 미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이 모든 것은 욥의 지상생활이 행복하게 끝났다는 것, 욥이 인간으로서 정당하게 축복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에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은 우리의 미래에 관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믿는 자들의 소망이요 하나님 백성의 미래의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욥이 받은 세상의 축복 너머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훨씬 더 나은 것을 약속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여기서 우리는 욥기의 전체 흐름을 고려하여 욥기의 흐름과 성경 전체의 흐름의 유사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욥기에는요, 성경 전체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하나님 백성을 유혹하기 위해서 그곳에 있었습니다. 욥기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위한 구원의 날이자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영원한 상을 받게 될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약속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생에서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높고 훨씬 더 영광스러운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멘.
로마서 8장 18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아멘.
언젠가 우리는 천국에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겪은 시련이 어떻게 우리를 영광으로 이끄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누리게 될 영광과 영원한 기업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것을 여기 알게 됩니다. 욥이 받은 축복을 이해하셨으면요, 우리 이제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축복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그냥 욥에 대한 것을 듣는 것이 마치고 여러분 성경 속에 들어가서 내가 욥이었다고 생각해요. 여기 배우로서 욥의 역할을 여러분 했다고 생각해 주시오. 얼마나 감격적이고 눈물 날이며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큰 치유가 되겠습니까?
아멘.
바깥에 가서 있는 사람은요, 밖에서만 바라보는 사람은요, 치유함을 받지 못합니다. 성경도 성경 속에 들어간 사람이 울게 되고요, 치유함을 받게 되고 고침을 받게 되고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밖에서 성경을 읽지 말고 성경 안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런 성경 공부를 앞으로 계속 하려고 해요.
성경이요, 성경 속에 들어가서 있으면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릴 수도 있고 주님이 약속한 모든 것을 약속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욥이 받은 갑절의 축복이 여러분과 나와 우리 교회와 이 나라 민족 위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